안녕하세요. 아빠가 재배한 농산물로 엄마가 만드는 천연발효 식초 맘스초입니다. 오늘은 소나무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솔잎의 성분과 솔잎의 효능 어떤 게 있는지 알아보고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맘스초 집 주변에 소나무가 많이 있는데요. 겨울은 좀 삭막하기도 하지만 하얀 눈이 내릴 때 이 소나무의 그 눈 덮인 그 전경이 어, 정말 예뻐요. 그래서 올해도 눈이 좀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도시 생활을 하면서 약 십칠 년 전에 남편이 이곳 장평리와 음성의 땅을 좀 마련하고 처음에 한 일이 소나무를 심었었어요. 어, 그런데 지금은 대부분 배나무와 사과나무, 그리고 몇 그루의 복숭아나무, 자두나무, 뭐 매실나무 이런 과수나무로 바뀌었는데요. 우리 부부가 도시에서 농촌으로 삶의 터전을 이전을 한 후에 이 과일과 솔잎으로 어, 식초를 만들고 또 발효액을 만드는 일을 시작하게 된 그런 동기가 되어주었답니다. 소나무는 우리 민족이 참 좋아하는 나무지요. 어, 신선이 주로 생식으로 몸을 다스렸다는 불로장식의 명약으로도 전해오고 있는데요. 솔잎의 효능과 가치에 대해서는 그리 잘 알려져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맘스초도 또 공부하고 확인하는 마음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솔잎의 성분과 효능을 검색을 해서 동의보감과 본초 강목에 소개된 자료를 근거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잎의 주요 성분을 먼저 알아볼까요? 아, 솔잎에 있는 엽록소는 조혈작용을 해줌으로써 우리 몸의 헤모글로빈이 증가를 시켜준다고 합니다. 어, 우리 몸의 헤모글로빈이 수치가 저하가 되면 어지럼증이라든가 어, 빈혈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서 혈액순환도 원활하게 되지 못함으로써 어, 가슴이 답답하거나 또 피부가 창백하거나 무기력 또 피곤한 이런 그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하네요. 즉 빈혈은 헤모글로빈의 부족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증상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빠르게 이해가 될 것 같지요.
솔잎 속의 털펜이라는 성분은 혈액 중에 콜레스테롤을 저하시켜줌으로써 뇌졸중을 예방하는 그런 효과가 탁월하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 성분을 한방에서는 고혈압 치료에 많이 이용을 하고 있다고 그래요. 또 솔잎 속의 글리코기닌 성분은 혈당을 낮춰주기 때문에 당뇨에도 도움이 되고 혈당을 정상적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합니다. 솔순에는 철분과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빈혈 증상을 완화시켜주고 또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또 신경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고 감기 예방과 치료에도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 솔잎에 들은 아피에긴산이라는 성분은 담배의 유해물질인 니코틴을 제거해주는 효과가 있는데요. 담배를 끊지 못하시는 분들은 이 니코틴 해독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솔잎차라도 꾸준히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양질의 단백원 십팔 종의 필수 아미노산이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어, 대단하죠? 그 열여덟 가지의 필수 아미노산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일 번 그리신, 혈중의 콜레스테롤 저하고 간 기능을 강화한다. 이 번 류신, 상처 회복의 영양제로서 상처 회복에 도움이 된다. 삼 번 세린, 두뇌 활동의 활력을 돕고 숙취 해소에 도움을 주며 몸의 피로를 방지해준다. 사 번 글루타민산, 뇌 속의 유해물질을 해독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정신력을 유지시켜준다. 오 번 트레오닌, 소아의 성장 발육을 돕고 면역체계에 도움을 주며 지방간을 방지한다. 육 번 알라닌, 중앙신경계에서 암모니아를 제거해서 신장으로 운반해 배출시킨다. 칠 번 티로신, 우울증 해소, 기억력 증진, 근육 강화, 지방 분해를 해준다. 팔 번 아르기닌, 활력을 부여하는 아미노산으로 부족하면 성장장애와 불임의 원인이 된다. 또 독성이 있는 결석을 여과시켜주고 암모니아의 독성 제거, 정자의 생산작용을 촉진한다. 구 번 이소루신, 근육세포의 대사가 되는 아미노산으로 헤모글로빈 형성을 돕는다. 십 번 라이신, 몸의 성장 요소 대부분에 필요한 아미노산으로 성장 발육 촉진의 기본 요소가 되면서 라이신이 부족할 시 소화액의 분비가 정상적으로 행해지지 않는다. 십일 번 페닐알라닌. 갑상선의 호르몬 분비를 돕고 혈관 보호, 만성 통증을 완화시켜준다. 십이 번 히스티딘. 청각의 신경세포를 양성해주고 혈관을 확장시켜주며 피부 미용에 좋다. 십삼 번 메티오닌. 간장의 노폐물을 제거하고 간장을 보호하며 탈모 방지 효과가 있다. 십사 번 시스틴. 인슐린의 생산을 촉진하고 콜레스테롤 제거, 몸의 산성화를 방지해준다. 십오 번 프로린. 관절과 힘줄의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된다. 십육 번 트립토판. 뇌의 안정을 도와서 스트레스와 초조감을 일으키는 요소를 억제해준다. 십칠 번 발린. 두뇌 활동의 활력을 부여하고 정서 안정을 유지시킨다. 십팔 번 아스파라긴산. 숙취 해소, 간장 보호, 스태미너와 저항력을 증가시켜준다. 지금까지 솔잎의 필수 아미노산 열여덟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와, 정말 대단하죠? 어, 솔잎이 머리를 맑게 한다든가 두통 치료에 도움이 되고, 어, 또 마음을 좀 심신을 안정시키고 니코틴 제거에 탁월하다는, 어, 그 정도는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토록 솔잎이 많은 성분과 엄청난 효능을 가졌다는 건 저도 오늘 꼼꼼하게 이렇게 한번 훑어보고 공부하면서 알게 되었어요. 어, 먹으면 장수하고 늙지 않는다는 그 우리 옛 선조님들의 그 말씀이 충분히 공감이 됩니다. 오늘 티비 어떤 프로그램에서 식품으로 고치지 못하는 질병은 약으로도 못 고친다 라고 어떤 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걸 제가 들으면서, 아, 그래, 맞아. 정말 좋은 식품을 우리가 평소에 잘 선택해서 먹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소나무는 보통 나무의 십 배 정도의 피톤치드를 발산한다고 하는데요. 아, 이렇게 몸에 좋은 솔잎을 우리가 어떻게 먹으면 이렇게 효과적으로 효능을 볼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선인들은 보통 생식을 많이 했다고 하는데요. 어, 요즘 이 솔잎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보통 설탕이나 꿀에 재어서 일정 기간 숙성을 시켜서 차로 많이 마신다고 해요. 또 즙을 내거나 갈아서 분말을 만들어서 복용을 해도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과정들이 좀 많이 번거롭지요. 또 솔잎 구하기도 그렇게 쉽지도 않고, 또 미세먼지라든가 그 자연의 오염 같은 것들이 사실 걱정이 좀 돼요. 그래서 이런 걱정들을, 어, 우리가 하지 않고 솔잎을 좀 더 효과적으로 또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 한 가지를, 어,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맘스초의 솔순 발효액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셨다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